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주얼리 디자인과 1학년에 재학 중인 배희수입니다. 원래 저의 전공이 취업과는 거리가 있는 편이었는데요. 제 전공을 살리면서 취업을 할 길을 찾아보다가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를 알게 되었고 졸업과 동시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비교를 하자면 현재 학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취업을 목표로 진학을 하는 만큼 커리큘럼 자체가 취업을 위한 자격증이나 아니면 실무 능력을 키우는 것 위주로 진행이 되는 게 가장 큰 차이점 같습니다. 학교 교양 수업으로 주얼리 관련 강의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그 후로 공방 주얼리 판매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서 관심이 더 점점 커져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작업을 할 때 제가 즐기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서 영감을 받는 편인 것 같습니다. 타고난 재능이나 실기 능력 같은 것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지만 끝까지 해낼 수 있는 끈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로서 가장 가까운 꿈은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하는 것이고요. 기회가 된다면 해외 기업으로도 취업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원래 하던 전공과는 다른 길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이라서 걱정이나 두려움, 고민 같은 게 많았는데 학교를 3개월 정도 다녀보고 느낀 바로는 나이가 많던 원래 어떤 일을 했건 간에 그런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만약 관련 전공을 하지 않았더라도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게끔 이끌어주시는 교수님들이 계시기에 별로 그렇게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